구름이 내려앉아서 저 밑에는 보이지 않는데 어쨌든 정자에서 데크길을 따라서 쫙 올라와서 여기도 이제 전망대가 하나 있죠. 이쪽에 전망대가 있는 거를 저도 몰랐어요. 몰랐는데 이 전망대 밑에 절벽입니다. <laughs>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기에서 이쪽으로 의자 있는 쪽으로 제가 전에 밤에 와가지고 여기에서 깜깜해 가지고 후레쉬가 있어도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들어갈 수가 없었는데 여기 보면 여기 밑으로 가는 길이 있어요. 여기로 가지 마시고 이쪽으로 딱 오면은 여기서 또 밑으로 가는 길이 있어요. 밑으로 가지 마시고 조금 위험하긴 한데 조심해야 되고, 여기서 이리 바위를 올라서, 예, 바위를 올라서, 자, 이렇게 봤을 때 저쪽에 지금 화면 중간에 보이시죠? 저게 제가 지금 정상석이거든요. 그대로 영상 끊지 않고 그대로 다가가 보겠습니다. 이게 어느 산에 가더라도 정상석을 찍어야 내가 갔다 왔다 이렇게 되는데, 이 황령산 같은 경우에는 다들 저 봉수대를 정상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뭐 거기가 정상이면 정상석이 있어야 되는데 없잖아요. 그래서 저기에서 요렇게 이 바위길을 조심해서, 그러니까 여기가 길이 안 좋으니까 여기 정상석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이 모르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정상석에 그대로 다가가 보겠습니다. 자, 오, 짠! 황령산 427 정상석. 야, 이게 정상석이죠. 요 정상석은 맞는데 엄격하게 따지면 저기요. 저 위에가 정상이죠. 아, 온 김에 한번 올라가 볼까? 자, 정상석. 여기 정상입니다. 여기. 와우, 여기 정상이에요. 여기. 와, 여기 앉으면 안 됩니다. <laughs> 야, 여기가 비로소, 자, 정상석에 손 한번 대보고 가자. 저거는 아까 정상석 안내석이고 여기가 정상입니다. 자, 정상에 손 댔다. <laughs> 와, 감개무량하다. 아, 조심해서 다시 저 길로, 자, 관망대로, 전망대로 가면 됩니다. 끝.